코그가 개발하고 넥슨이 서비스하는 신작 PC 온라인 게임 커츠펠이 정식 출시하여 바로 접속해봤습니다. 뭐야, 시작화면도 없이 바로 캐릭터 생성으로 넘어가네요. 일단 성별은 여성으로 선택. 아이, 뭐로 하지? 그나저나 프리셋 선택할 때마다 이 가슴 흔들리는 거 실화냐? 아니, 아무런 포즈도 안 했는데 왜 흔들려? 오, 얘가 마음에 드네요. 뭐야, 가슴 탄력? <laughs> 탄탄과 유연이라. 제 취향은 말랑말랑. 힙업도 중요하죠. 엉덩이는 탄탄, 근육, 마름, 지방. <laughs> 육덕녀로 갑시다. 상체도 bulk up 좀 해주고요. 이야, 무슨 헤어가 앞머리가 있고 뒷머리가 따로 있네요. 오, 부분 염색도 가능하고 이거 외형이 겹칠 일이 없겠네. 얼굴도 육덕하게 가고요. 이 프리셋이 진짜 다양하게 있다. 오, 이거 마음에 드네. 눈빛이 당돌하죠. 문신은 뭐야, 오버워치 디바야? 이번 컨셉은 디바로 갑시다.
사랑을 담아서.
이런 휘발. 오, 구렛나루도 있어? 뭐야, 헤어 선택이 또 남았어? 야, 진짜 커마 다양한 건 인정한다. 자, 아이디는 사랑을 담아서 디바. 아, 중복. 아, 그럼 송하나는 있나? 아, 역시 있구만. 그냥 육덕 디바로 갑시다. <laughs> 지방을 담아서 디바. <laughs> 처음 접속을 하게 되면 마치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이 떠오르는 수준 높은 컷신 영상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코그가 개발했던 그랜드 체이스의 평행세계로 알려진 에스테리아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애니메이션 같은 오프닝 장면은 초반 스토리의 흥미를 끌기에는 충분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다만 오프닝 영상은 단순히 세계관만 설명하는 영상으로 이 다음부터는 스토리 연계성의 부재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오프닝이 끝나고 나면 한 마을에 들어서게 되는데요. Oh shit! 지방을 가득 담아서 입장하시는구만. 여기는 일종의 대기실로 이곳에서 퀘스트 지령을 받거나 장비를 구매하고 강화를 하는 등 전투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 게임을 알아가기 위한 튜토리얼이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마우스 좌클릭이 기본 공격에 우클릭은 강공격이고 E, R, F 세 가지의 스킬과 Q 버튼의 궁극기, 그리고 Shift의 회피기까지 굉장히 단순한 조작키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command 입력으로 다양한 콤보 기술을 사용할 수 있고 무기 전환을 통해 스킬을 연계하는 등 콤보를 이어나가기 위해선 어느 정도 숙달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콤보 연습은 훈련소에 들어와 자유롭게 연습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이 게임은 크게 두 가지의 게임 모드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대기실에서 단축키에 M을 누르면 훈련소를 포함한 총 7개의 컨텐츠가 나오며 메인 컨텐츠로는 PVP 모드인 랭크전과 PvE 모드인 몬스터로 나눠지게 됩니다. 랭크전은 2대2 팀대전으로 펼쳐지며 이때는 다승전과 쟁탈전 이 두 가지 중 랜덤으로 치러지게 되는데요. 다승전은 말 그대로 상대를 더 많이 처치하여 점수를 먼저 달성하는 팀이 승리를 하게 되고, 쟁탈전은 상대 처치뿐만 아니라 깃발을 누르면 훨씬 더 많은 점수를 얻는 팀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깃발만 추가가 됐을 뿐이지 결국 둘 다 비슷한 컨텐츠인 건데요. 그런데 짧은 플레이 시간 동안 제가 이 게임에 매료가 됐던 것이 이 전투가 하면 할수록 너무 재미있더군요. 전투가 굉장히 스피드도 있고 조작감도 좋았으며 특히 command를 입력하거나 무기를 swap해 공중에서 콤보를 이어나가는 등 컨트롤 손맛이 느껴졌습니다. 상대를 처치했을 때의 그 쾌감, 오버워치 이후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것 같았는데요. 오, 이 궁극기 모였다. 한번 써볼까요?
와, 이 미친 화끈하네요. 저는 게임 초반 지급하는 대검과 활도 재미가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이 건틀렛이 제 취향에 더 맞았는데요. 건틀렛은 사거리는 짧지만 빠른 공속과 강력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잡기 기술이 굉장히 재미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공중에서도 잡기 기술이 가능하는 등 스킬에는 잡기 연계가 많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1대1 상황에서는 굉장히 사기 캐릭터처럼 느껴지더군요. 오, 이렇게 연계도 가능하네요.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어서와. 멱살은 처음이지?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와, 진짜 전투는 미쳤다 이거. 제가 한때 오버워치 금화까지 간 사람입니다. 그것도 겐지로만 말이죠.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그렇게 전투에 승리하게 되면 이런 승리 포즈를 짓게 되는데요. 다양한 이모션이 존재하기에 승리 포즈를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이야, 이 사람은 뭔 비보이야? 이 승리 포즈가 화려하네요. PVE 모드인 몬스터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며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각 스테이지 끝에는 보스가 존재하는 일종의 던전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장비나 강화재료 등 성장에 필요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며 이렇게 중간 지점에는 스토리 컷신이 존재하는 MORPG 요소가 존재하는데요. 다만 오프닝에서 봤던 애니메이션 같은 컷신이 아닌 더빙조차 없는 말 그대로 컷신으로만 이루어져 있기에 스토리에 대한 재미는 느낄 수 없었습니다. 이거는 좀 아쉽네요. 그리고 앞서 PVP와는 달리 던전에서는 다수의 적들을 상대해야 하기에 앞서 1대1에 특화된 건틀렛 대신 지팡이 같은 광역 마법이 훨씬 더 효율적이었습니다. 아마도 PVP와 PVE 각각 특화되어 있는 무기가 존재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일종의 로비인 마을에서는 캐릭터의 정비를 할 수 있는데요. 랭크전에서 얻은 재화를 이용해 더 높은 장비를 제작할 수 있고 장비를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부위 장비의 염색도 가능하더군요. 역시 남자의 색깔은 핑크 아니겠습니까? 이제야 디바스럽구만. 지방을 담아서.
하지마 이 개새끼야!
상점에서는 주로 코스튬 외형을 팔고 있었는데요. 악세까지 포함해 무려 15개의 코스튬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으며 이런 코스튬에는 스탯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다만 사냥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과 성능 차이는 거의 없기에 그냥 외형만 팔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또 코스튬 도감 역시 게임에 영향을 끼치는 스탯이 아닌 칭호나 프로필 같은 이모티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와, 이게 넥슨이 서비스하는 게임이 맞나요? 오, 냥냥펀치? 이모션도 다양하게 있네요. 그리고 11,000원짜리 시즌 패스도 존재하지만 이것 또한 역시 주로 코스튬 뽑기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등 확실히 과금 부분은 넥슨답지 않게 혜자스럽게 나왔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와, 이 사람은 무슨 외형을 이따구로 만들었냐? <laughs> 저 150개 만드셨네요. 야, 이 커마는 내가 졌다. <laughs> 유이발. 자, 정리를 해보자면 전체적으로 빠릿한 조작감과 콤보 연계 등 컨트롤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으며 다양한 무기 활용과 swap, 그리고 협력 전투 등 전투 하나만큼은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콤보 연계를 성공했을 때는 짜릿함마저 느낄 수 있었는데요. 다만 랭크전은 2대2만 존재하고 맵의 개수도 적었으며 던전을 제외하고는 딱히 컨텐츠가 없다는 부분은 다소 낮은 게임 볼륨이 아쉬웠습니다. 솔직히 초반이야 재미가 있었지만 이런 몇 개 없는 컨텐츠를 계속해서 한다면 결국 지겨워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뭐 오버워치처럼 역할별로 클래스가 존재해서 팀 전략을 내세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화물 운송이나 점령전처럼 다양한 대전 컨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PVP가 메인인데 뭔가 20% 부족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그래픽도 최신 게임치고는 퀄리티가 떨어지는 부분이죠. 하지만 한 판에 2, 3분 남짓한 굉장히 짧은 대전 시간은 가볍고 라이트한 부분이 장점이 될 수 있으며, 특히 넥슨이 서비스하는 거라고는 믿기 힘든 BM을 선보인다는 점은 가볍게 즐기기에는 괜찮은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